아이고, 운전을 해야 돼. 자, 아이고야, 자. 이렇게 내가 부지런해요. 아이고, 참. 아이고, 참 되지도 않는 걸. 자, 이걸 자, 자. 아유, 수고하십니다. 자, 자.
이게 그 아까 말로만 듣던 그 택시.
어? 아, 손님이세요?
호텔 1 조이엘로.
아.
어,
자, 타보실까요?
아 예. 예. 어,
아, 가져가지 않아요.
아니 자동으로 이게.
이차,
어, 예, 엄청 신기해.
아, 자, 자체가 낮으니까 조심해요. 자, 자, 자. 아니, 더 낮잖아. 조심해. 조심, 조심. 다치면 안 돼요. 자, 그렇지. 자, 자,
예. 아, 저 그 호텔까지 뭔가요?
이 멀다면 멀고, 이 가깝다면 가깝고, 이 막히면 이 샛길로 갈 수도 있고. 왜? 나 못 믿어?
아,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요.
내가 원래 굉장히 잘 나가던 선생이야.
아, 예.
아니, 어렸을 때부터 이 천재라고 소문났었다니까.
예, 예.
<laughs> 아, 우리 애들도 공부 잘해서 다 좋은 데 다니고. 아, 내가 책도 썼다. 베스트셀러. <laughs> 자. 근데 책이란 게 참 함부로 쓰면 안 돼. 아, 어디서 봤어? 나 원참 내가 책을 쓴 게 무려 1500년 전 멋있어 보이려고 쓴 책인데 왜들 난리야. 그때는 성능 좋은 망원경도 없었단 말이야. 명색이 신동인데 책 한 권을 쓰고 싶었지. 별들은 그렇게 조용히 반짝였고 내 맘은 이렇게 뜨겁게 설레였지. 난 정말 한 번도 의심을 안 했는데 왜냐면 내 눈엔 그렇게 보였거든. 세상의 중심은 지구, 지구 그리고 차례로 달수금 태화목토.
신께 영광. 아멘. <laughs> 아멘.
아멘. 앉으세요. 그런데 이렇게 죽어서 딱 보니까 세상에 내 말이 완전히 틀린 거야. 하지만 난 이미 죽어서 어쩌겠어. 이게 참 민망해. 잘 듣고 받아 적어. 사실은 가운데 태양, 태양 그리고 차례로 수금지 화목토야.
그런 말 하면 지옥 가.
너나 가. 앉으세요.
나와 참 내가 책을 쓴 게 무려 1500년 전. 도대체 바티칸이 왜 그렇게 집착하는지. 나중에 두고 두고 창피해서 어쩌려 그래. 누가 좀 내 책 전부 수거해서 불에 태워줘.
진실을 쓰는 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제발 책 쓰지 마세요. 제멋에 겨워서 함부로 책 쓰면 무식의 증거가 영원히 남아요. 게으른 정신을 그대로 들켜요.
재치 있는 문장이라 착각하지 마세요.
파렴치한 배설물을 전시하지 마세요. 너절한 생각을 인쇄하기엔 나무의 생명이 너무너무너무너무나 소중하답니다. 자, 낮이니까 조심히. 자, 별들은 그렇게 조용히 반짝였고 내 맘은 이렇게 뜨겁게 설레였지. 난 정말 한 번도 의심을 안 했는데 왜냐면 내 눈엔 그렇게 보였거든. 세상의 중심은 지구, 지구 그리고 차례로 달수금 태화목토.
신께 영광 아멘.
그런데 이렇게 죽어서 딱 보니까 세상에 내 말이 완전히 틀린 거야. 하지만 난 이미 죽었어 어쩌겠어. 이게 참 민망해. 잘 듣고 까먹지 마. 사실은 가운데 태양, 태양 그리고 차례로 수금지 화목토. 아 맞다. 그리고 지구 옆에 귀여운 자, 청소하시게. 진짜. 아이고야, 호텔 1조 옐로에 다 왔습니다.
오,
직접 꺼내보세요.
아, 예, 아, 너무 너무 신기해요 이거.
여기 눌러, 이렇게 눌러봐, 눌러봐.
진짜. 둥둥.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